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이슬람 극단주의 종교단체 유일신과 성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슬람이라는 종교를 생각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알카에다와 같은 과격한 근본주의 무장단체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사건이 많았으니까요. 이슬람 근본주의 과격단체들은 이슬람에 대한 공포증, 이슬라모포비아를 만들어냈습니다. 미국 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슬람과 무슬림에 대한 편견과 혐오를 가지고 있죠. 이슬람 근본주의는 삶의 모든 방식을 이슬람의 성서인 쿠란 그리고 무함마드의 가르침인 하디스를 따라야 한다는 사상입니다. 사실 근본주의란 건 이슬람에만 있는 것은 아니죠. 어느 종교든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중세시대 유럽 사회에서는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기독교적 교리를 따랐습니다. 교리를 어기면 종교 재판으로 처벌을 받거나 목숨을 잃었죠. 오늘날에도 기독교의 원리주의자들은 존재합니다. 힌두교나 불교 등 다른 종교에서도 찾아볼 수 있죠. 다만 근본주의, 원리주의를 추구한다고 해서 모두가 폭력적인 것은 아닙니다. 폭력적이고 과격한 근본주의자들, 원리주의자들은 유독 이슬람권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왜 이슬람에서 유독 극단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는 걸까요? 이슬람 극단주의, 근본주의의 분노는 미국, 유럽과 같은 서구 사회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실 둘의 갈등은 역사적으로도 뿌리 깊죠. 십자군 전쟁과 같은 사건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슬람 사회와 서구 기독교 사회 사이의 충돌은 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역사적인 이유로는 현대 이슬람 극단주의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하죠. 가장 큰 원인은 서구 사회가 종교 중심의 사회에서 벗어나 세속화와 근대화로 나아가면서 서구의 문화가 이슬람 사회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서구의 문화는 한국, 일본, 중국으로도 들어왔습니다. 햄버거, 피자, 파스타가 들어왔다고 아침에 빵을 먹는다고 우리가 서양을 증오하지는 않죠. 문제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슬람권에는 유화적인 방식으로 서구의 문화가 유입된 것이 아니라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에 도래한 제국주의 시대 이슬람의 많은 지역들은 식민지가 되었고, 식민지가 된 이슬람 사회에 서구의 문화는 강압적인 방식으로 유입되었죠. 근대화와 세속주의의 물결은 이슬람 사회의 발전과 경제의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뭐야, 그럼 고마워해야 하는 게 아닌가? 그건 아니죠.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조선에 이것저것 지어주고 경제발전에 기여했다고 해서 우리가 고마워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슬람 사회에서는 반발심이 더 심했을 겁니다. 이슬람 문화권에서 종교와 국가는 하나인 경우가 많으니까요. 서구의 문화가 들어와서 생긴 세속주의와 근대화는 정치에서 종교가 분리되게 만들었습니다. 사회와 사람들도 종교와 멀어지게 되었고 경제 성장으로 빈부격차 문제도 화두로 떠오르게 되죠. 이슬람 근본주의자 입장에서 세속화는 당연히 마음에 안 들었죠. 특히 빈부격차는 무함마드가 내세웠던 알라 앞에 모든 만인이 평등하다는 말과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세속화와 근대화를 주도하던 것이 사이가 안 좋았던 서구 사회라는 사실은 더 큰 반발심을 불러왔고요. 결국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은 순수한 이슬람을 타락시킨 서구를 적으로 규정합니다. 다시 순수한 이슬람을 회복하자는 슬로건을 걸고 폭력을 동반한 혁명도 불사해야 한다고 주장하죠.
대표적인 인물이 사이드 쿠틉과 알라 마우두디입니다. 현대 이슬람 극단주의의 창시자라고 볼 수 있는 인물이죠. 쿠틉과 마우두디의 이슬람 극단주의를 바탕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무장단체들이 등장합니다. 알카에다, 탈레반, 보코하람, 알샤바브 등이 대표적이죠. 이 단체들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극단주의 단체들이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오늘의 주제인 유일신과 성전도 탄생하죠. 유일신과 성전은 알카에다나 탈레반처럼 대규모도 아니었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알카에다에 흡수되기 전인 이천사 년까지 오 년 정도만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회자되는 단체인 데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겁니다. 이천사 년 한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김선일 피랍사건. 김선일이라는 사람이 학비 마련과 더불어서 선교 목적으로 미국 군납업체에서 일을 하다가 이라크에서 붙잡혀 죽임을 당한 사건이죠. 그리고 유일신과 성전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장 큰 이유는 세력의 후신이 아이에스이기 때문입니다. IS 하면 떠오르는 영상을 통한 홍보수법의 시초도 유일신과 성전이죠. 유일신과 성전은 이슬람 근본주의자였던 아부 무사브 알자르카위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설했습니다. 본명은 파딜 아나잘 알알라 일라. 어린 시절부터 폭력적인 성격으로 유명했죠. 십 대에 이미 전과 기록이 서른일곱 건이었습니다. 이슬람 근본주의는커녕 일반인보다 도덕적인 해이가 심한 인물이었죠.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이런 인물이 이슬람 근본주의를 외쳤으니까요. 학교를 자퇴하고 범죄 생활을 이어가던 중 알알라일라는 이슬람 극단주의 사상을 접하고 광신도가 됩니다. 초기 무함마드가 건설한 이슬람 신정국가를 전 세계에 건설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죠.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라는 말을 쓰기 좋은 예인 것 같네요. 요르단은 이슬람 국가이지만 아랍 국가들 중에서 가장 개방적이고 세속적이었습니다. 알알라일라는 요르단을 지배하던 세속적인 하심 왕가를 무너뜨리고 신정국가를 세우기로 결심하죠. 하지만 국왕 암살 주도로 감옥에 투옥됩니다. 감옥에서 석방된 이후 요르단을 무너뜨리기 위해 만난 오사마 빈라덴으로부터 돈이 빌려서 만든 게 유일신과 성전이죠. 그런데 사실 빈라덴은 알알라일라가 지나치게 폭력적이고 극단적인 사상을 지녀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이지 않고 돈을 준 이유는 과격한 선전 방식이 젊은이들을 매료시키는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봤기 때문이죠. 알알라일라는 빈라덴의 지원 아래 자신이 직접 젊은이들을 모집했고 훈련을 시켜 정예부대를 만들었습니다. 유일신과 성전은 본래 목적에 맞게 요르단을 대상으로 무차별 공격을 했지만 이천일 년 미국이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를 공격하자 대상을 미국으로 바꾸었죠. 이천삼 년 유엔 이라크 지부에서 유엔 특사를 포함해 스물두 명의 사람을 죽인 것을 시작으로 바그다드의 알 아스카리 모스크를 공격해 백팔십 명을 죽이면서 유일신과 성전은 이름을 떨쳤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다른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와 별반 다르지 않았죠. 유일신과 성전이 특별해진 것은 최초로 미디어를 사용하면서부터였습니다. 시작은 유대계 미국인이었던 닉 버그였죠. 닉 버그는 군인도 미국 정부 관련 인사도 아닌 평범한 민간인이었습니다. 닉 버그가 비명을 지르는 끔찍한 영상은 인터넷을 타고 전 세계로 퍼졌죠. 영상은 전 세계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미디어를 사용하는 것이 엄청난 사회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알게 된 유일신과 성전은 전문적으로 민간인을 납치해 협박하고 죽이는 영상들을 만들기 시작했죠. 그중 한 명이 앞에서 말한 김선일이었습니다. 김선일이 죽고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은 칠월에는 불가리아의 민간인 트럭기사 게오르기 라조프와 이바일로 케포프도 납치되어 똑같은 방식으로 영상이 업로드되었고, 팔월에는 터키인 두 명, 구월에는 또다시 미국 민간인 유진 암스트롱과 잭 헨슬리가 납치를 당합니다. 시월에는 영국인 케네스 버글리, 일본인 코다 쇼세이가 납치되었죠. 영상을 사용한 방식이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다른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들은 따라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을 제외하고는 극단주의 단체의 요구를 듣고 파병을 철수하는 경우는 없었죠. 요구에 굴복해 들어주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납치 사건을 일으키고 더 큰 요구를 하게 되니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요구대로 파병을 철수한 필리핀의 경우는 인질을 되돌려 받을 수 있었지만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았죠. 그런데 다른 나라들이 바보도 아니고 자국민이 계속해서 잔혹하게 살해당하는 상황을 지켜만 볼 리가 없었습니다. 특히 미국은 국민 감정은 물론이고 대외적인 상황까지 맞물려서 물러설 곳이 없었죠. 미국은 알알라일라의 목에 빈라덴과 똑같은 이천오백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알알라일라를 빈라덴에 준하는 범죄자로 취급한 것이죠. 유일신과 성전은 이천사 년 말 알카에다 빈라덴에게 충성을 맹세하며 하위지부로 들어가 알카에다 이라크 지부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비투 폭격기를 보내 빈라덴의 알카에다와 함께 유일신과 성전을 박살내버리자는 의견도 나왔죠. 결국 미군은 이천육 년 정보를 수집해 은신처로 추정되는 위치에 에프 십육 전투기를 출격시켜 레이저 유도폭탄으로 알알라일라를 폭사시킨 데 성공하게 됩니다. 알알라일라가 죽은 뒤 구심점을 잃어버린 구 유일신과 성전 세력은 빠르게 무너졌죠. 하지만 알알라일라의 제자이자 심복이었던 아부 바크르 알 바그다디가 잔당을 소집한 후 조직을 개편해 새로운 조직을 만들었는데 이게 바로 최근까지도 악명을 떨치던 아이에스입니다. 아이에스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더욱 자세히 해보도록 하죠. 이슬람 극단주의의 도래와 가장 잔인하고 위험했던 극단주의 종교단체 아이에스의 전신 유일신과 성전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